안녕하세요. 하늘정원에 사는 깨비다육입니다. 오늘 진짜 너무 날씨 좋아요. 너무 좋아. 여기 이렇게 물든 아이들 보세요. 이쁘다. 여기 이거 꾸냥미인이거든요. 꾸냥미인 너무 이뻐요. 이게 색감이 이렇게 빨갛게 물들고 있어요. 제가 묵둥이로 키우신 분을 봤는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꾸냥미인 잘 안 나오는 아이인데 이렇게 나오길래 얼른 제가 구매를 해가지고 지금 한 1년 넘게 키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빨갛게 물들고 있어요. 지금 온도가 <laughs> 24도에 24도. 진짜 <laughs> 대박입니다. 진짜. 아까 왔을 때는, 하우스 문 안 열었을 때는 28도더라고요. 이 신동 보세요. 신동이 계속 하나 둘씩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이거 봐요. 지금 어제는 요거 하고 요거 조금 피웠었는데 이제 요거 하나까지 또 피우고 있어요. 내일은 또 뭐가 <laughs> 얼마나 더 피울라나. <laughs> 진짜 얘네들 하루하루 보는 재미에 시간 가는지 모릅니다. 너무너무 요즘 더더욱 설레이는 하루하루인 것 같아요. 봄이 되니까 이렇게 햇살도 너무 좋고요. 오늘 진짜 바람은 살랑살랑 불긴 하는데 그다음 막 춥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여기 햇볕 이렇게 드는 거 보세요. 이렇게. 마음 같아서는 이 난로도 치우고 싶은데 오늘 밤이 영하 4도더라고요. 그리고 내일부터는 영하 2도 뭐 1도 0도 막 이래요. 그래서 치우질 못하고 지금 이렇게 여기 활짝 열어놓고 있어요. <laughs> 그리고 여기 팬도 이렇게 계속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환기를 시켜주고, 마음 같아서는 진짜 여기도 다 열어주고 싶어요. 열어주고 싶은데 그건 좀 오버한 것 같고 <laughs> 여기도 여기 틈새에 여기 창문이 있어요. 창문. 바람이 불어가지고 요 창문도 이렇게 좀 열어줬어요. 이렇게. 그래서 얘네들 얼마나 시원하겠어요. 정말 시원할 것 같아. 나도 막 날아갈 것 같은데 얘네들은 오죽하겠어요. 이 햇볕 받는 거 보세요. 내 속이 다 시원하네. 근데 이제 애들이 조금 겨울에 이제 갇혀 있다 보니까 꼬질꼬질해요. <laughs> 그래서 물 좀 주고 싶은데 아직은 그래도 아닌 것 같아요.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이게 간간히 조금 무른 아이들이 생기더라고요. 그게 물이 많이 줘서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통풍 문제도 있는 것 같아요. 한동안 이제 또 통풍을 많이 못 시켜줬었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늦게 퇴근하다 보니까 이제 기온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저녁에는 그래서 이제 못 해주고 있었기 때문에 조금 그런 문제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때 이제 화월야 이렇게 여기 꼬집기를 했는데 하나밖에 안 나왔던 거 완전히 적심해버렸거든요. 여기 두 아이하고 여기 하나에 나오고요. 지금 아래는 어떤지 모르겠어요. 엉덩이 밑에까지는 보지는 않았는데 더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 적심들을 제가 이제 <laughs> 요즘 봄이 되니까 이제 요즘 적심의 계절이잖아요. 분갈이의 계절이기도 하고. 그래서 아이고 하나둘 너드나들 그냥 다 적심해놨습니다. 요 적심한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을 하냐면, 요거는 이제 요 화상도 좀 입고 좀 이거 돌기 마리아 곰마리아 금이에요. 근데 이렇게 찢어지기도 하고 웃자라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이거 적심했고, 얘도 이제 호주 핑크인데 진짜 이뻐요. 근데 얘도 조금 웃자란 감이 없잖아 있어가지고 했더니 여기 지금 살짝 나오고 있죠. 벌써 봄에는 정말 이게 금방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적심하시면 정말 정말 아이들 금방 나와요. 한 일주일만 해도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왜 그랬냐면 요것도 이제 선물 받은 아이인데요. 이 로제트가 한쪽으로 쏠렸어요. 이쪽이 잎장이 없고 이쪽이 이렇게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이렇게 삐꾸가 됐더라고요. 이렇게 삐뚤어져서. 그래서 아예 이렇게 잘라가지고 지금 여기는 새꾸 받고 있고, 이렇게 지금 얘는 또 이제 새로운 개체로 이렇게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아유, 그래 잘라놔도 이쁘네. <laughs> 잘라놔도 이뻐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아유, 햇빛 받는 아이들 이렇게 보니까 또 너무 이뻐요. 그리고 이꼬지한 아이들도 얘네도 이제 봄을 아나 봐요. 어우, 처음에 봤을 때보다 여기 훨씬 컸어요. 1번 라즈. 얘가 6두, 7두 정도 되는데, 너무 잘 키웠어, 나. <laughs> 너무 잘 키웠어요. 얘도 환엽 제이드스타 스페셜인데, 아우, 진짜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요. 꼬물이들은 언제 봐도 이뻐요. 여기요. 라울도 이렇게 색감 보세요. 아직 짱짱해가지고 물 주기에는 너무 이른 것 같아서 한 2주 정도만 조금 참았다가 아주 흠뻑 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얘도 롤리폴리예요. 이렇게 신났어, 신났어. 깨비마. <laughs> 햇볕이 너무 잘 들어가지고 봄 햇살에 너무 신났습니다. 지금 여기 이거 까라솔 이렇게 꼬집기 한 아이들, 여기 물 들고 있어요. 얘 봐, 얘 꼬물이 물 들고 있어요. 얘네 조금 더 자라면 이제 물 들고 나면요 정말 정말 더 이쁩니다. 요즘 이렇게 꼬집기 깔아서 꼬집기 많이 하시던데, 꼬집기 하면 진짜 잘 나옵니다. 아이들. 여기도 이렇게 울긋불긋하죠. 아휴, 너무 이뻐. <laughs> 여기도. 아유, 콧물은 여전해요. 콧물은. 요거 홍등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요거 박하장 아이들 목대 이렇게 쳐가지고 이렇게 풍성하게 좀 만들었고요. 지금 목대에서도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꼬물이들 나오고 있어요. <laughs> 목대에서. 아, 더 풍성해지게 생겼어요. 아유, 신봤다, 신봤다. <laughs> 요거 메비우스 금 큰 데다가 분갈이 해주고 나니까 아이가 더 빛이 나고 이뻐요. 이렇게 이 바깥 잎장도 이렇게 빨갛게 물들고요. 아, 진짜 이래서 조금 넓은 데다가 분갈이 해주나 봐요. 너무 참지 말고 분갈이를 좀 해줘야 되겠어요. 요거 마커스는 이렇게 떨어진 아이들 따로 이렇게 심어가지고 또 이렇게 작품 하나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요것도 이쁘다. 요거 가이아예요. 가이아. 아, 이쁘다. <laughs> 아, 이쁘다. 아, 봄이다. <laughs> 봄이다. 봄이다. 마냥 신났다. <laughs> 아, 벌써 또 이렇게 드릴을 꺼내놨어요. 이게 또 이제 봄이 되니까 욕심이 나가지고 얘네 여기도 다 열어놔줬고요. 이렇게 여기도 다, 여기 비닐 다 치웠어요. 다 치우고 여기에 이제 뭔 욕심이 났냐면 여기에다가 이 방부목 하나를 선반을 하나를 더 대가지고 여기가 햇빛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laughs> 들리세요? 들리세요? 안에서 찹쌀떡 메밀묵 하고 있어요. <laughs> 깨비빠. 저 영상 찍는 거 알고 지금 저렇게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웃겨. 개구장이, 개구장이. <laughs> 아, 근데 지금 이제 깨비빠하고 이제 내시경하고 건강검진 하고 왔는데요. 요거를 하나 해달라고 하고 싶어요. 근데 눈치 보여가지고 지금 눈치 보고 있거든요. 좀 이따 가가지고 살살 꼬셔가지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laughs> 요거 방부목 하나 정도 이렇게 나오게끔 이렇게 선반을 하나 좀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그거 하려고, 자, 이렇게. 또 콧물 나와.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 방부목 요걸 하나를 대서 여기가 햇볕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또 하나 놓으려고, 자리 만들려고, 자리 만들려고. <laughs> 조금만 틈만 나면 자리를 만들려고 해요. 이렇게 다 치웠어요. 다 치웠어요. 아, 얘네도 이제 새싹도 나오고 아이들 엄청 잘 자랄 것 같아요. 여기 보세요. 얘네 이제 국화거든요. 국화인데 이렇게 새싹 벌써 나오고 있어요. 아, 이거 봐요. 이 추운 데서도 이렇게 새싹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아, 이거 봐, 이거 봐. 얘네는 이불로 덮어준 거예요. 가을에 이거 다 잘라가지고 이렇게 덮어주면 그 이불 삼아 아이들이 조금 덜 추워지니까 이렇게 덮어준 거예요. 여기는 이제 달맞이꽃, 낮달맞이꽃이 필 거고요. 요거는 이제 라일락 꽃이에요. 라일락. 여기도 이제 여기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틔워주려고 이렇게 요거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어머, 얘네 봄을 벌써 아나 봐. <laughs> 이렇게 저는 이제 날 따뜻한 오후에 이렇게 햇볕 받으면서 아이들 돌보고 있어요. 활짝 열어주니까 너무 시원해요. 여러분들도 이 날 좋은 때 베란다에서 그 옥상에서 분갈이 많이들 하고 계시죠? 요즘 분갈이 엄청 합니다.
여러분들 예쁘게 심으시고, 저도 이렇게 분갈이 큰 데다가 해놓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좁은 데만 해놓는 것도 그닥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분갈이 재밌는 분갈이 하시고 또 즐거운 휴일 보내시고, 저는 <laughs> 오늘 이렇게 아침부터 내시경 하고 와가지고 잘 버티고 잘하고 왔습니다. 걱정한 거에 비해서. 깨비빠도 저 쫓겨나는 줄 알았거든요. 깨비빠 꼬셔가지고 하자 그랬다가 <laughs> 쫓겨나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다행히 잘했대요. 그래서 안심입니다. 결과는 다 괜찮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건강검진 꼭 잊지 마시고 하시고 건강 꼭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렇게 건강하신 하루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목소리가 날아가요. <laughs> 날이 좋아가지고 봄이다 보니까 목소리가 막 날아갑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또 뵐게요.